자, 2차 연장 둠 대 MSA 경기 연장전만 중계하겠습니다. 자, 둠 공격. 자, 10번 선수. 자, 이름을 잘 몰라서 번호로 하겠습니다. 자, 한재규. 자, 5번 점프슛. 아, 골인. 연장 첫 득점이 중요한데 둠이 성공했습니다. 자, 박희철. 자, top. 자, 박희철. 점프슛 성공. 자, 김성훈. 자, top. 아이. 자, 한재규. 아, 스틸. 자, MSA 공격. 자, 박희철. 자, 19번. 자, 박희철. 자, 돌파. 아, 블락. 아, block shot. 자, 10번 레이업. 아, 완벽한 찬스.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아. 자, 23번 박동욱. 지금 양팀 선수들이 지금, 급해요, 급해, 지금. 자, 박희철. 아, traveling violation. 아, 지금 2차 연장 들어갔는데, 자, 남은 시간 1분 23초. 차분하게 공격해야 됩니다. 차분하게. 아, 지금 MSA 조윤익 감독께서 지금 호통을 쳤어요, 지금. 자, 김성훈 다시. 자, 외곽 10번. 자, penetration. 자, 외곽. 다시 김성훈. 아, 스틸! 아, 찬스! 점프슛! 아, 골인! 아, 저런 실책하면 안 돼요, 지금. 자, 김성훈. 자, 1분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1분 안쪽. 자, 스코어는 이제 2점 차. 아, 파울. 19번. 아, 수비 잘했는데 파울 났네요. 자, 타임아웃. 자, MSA. 자, 이 경기가 원래 저희가 중계 일정이 없었는데 너무 이게 피 튀기는 경기라 긴박하게 좀 편성했습니다. 아, 이 경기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조금은 아쉽네요.
자, 제 앞에 이제 전에 경기 뛰었던 이제 마이너스의 김동 선수가 MSA를 지금 응원하고 있는데 과연 이길지? 이길까요?
모르겠습니다.
아, 아까는 이긴다고 했는데 잘 모르겠답니다. 자, 남은 시간 53초. 자, 스코어는 46대 44. 2점을 리드하고 있는 MSA. 자, 공격은 자, doom. 골밑 로우 포스트. 골인. 아, 지금 좋았어요, 지금. 자, 동점입니다. 동점. 지금 MSA는 아까 첫 경기에 아울스한테 패배갖고 이 경기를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지금. 반대로 둠도 마찬가지고요. 이 경기를 잡아야 8강 진출에 수월하죠. 아, 터치아웃. 아, 이거 실책 큰데요, 이번 실책. 어?
크다 이거 실책.
과연 이 실책이 어떤 결과가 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김성훈. 자, 한재규. 자, 홍민기와 대결. 자, 외곽 김성훈. 아이, 걸렸어요. 아이, 나윤영. 아, 19번. 아, 골인. 아, 지금도 이런 실책은 안 돼요, 지금. 자, 타임아웃. 아, 지금 다시 이제 스코어가 좀 조절해야 할 것 같은데 지금 전광판이 지금 점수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상황이가 말아주네.
자, 남은 시간이 이제 10초. 10초 남았고 스코어는 46대 48. MSA가 2점 리드하고 있습니다. 자, 타임아웃 부른 doom. 마지막 공격이 될 듯. 자, 10초. 지금 이제 2차 연장인데 3차까지 갈까요? 김동 선수?
이번에 끝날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 끝날 것 같다고 합니다. 아, 저는 아마 갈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죠.
안 갈 것 같습니다.
자, doom. 자, 한재규.
패턴이 다, 아유.
자, 김성훈. 아, 파울! 지금 아쉬운 파울을 했어요, 지금. 그냥 정상적으로만 수비만 했어도 지금 어느 정도 승리할 수 있었는데, 아, 지금 심판의 사인은 다리를 좀 벌렸다고 하는 그런 사인을 보냈어요, 지금.
저기 헐어져 버렸네.
자, 김상훈 자유투 중요하죠. 타임아웃은 다 없습니다, 양팀 이제.
넣어줘야죠.
아, 노골. 아, 역시 긴장했어요. 약간 긴장했나 봅니다. 자, 과연 어떤 선택을 할지, 넣고 나서 파울 작전할지 아니면 김성훈!
에이, 또
노골!
말았어.
아, 아깝습니다, 김성훈. 아, 바로 코앞에 떨어졌는데, 아, 그 슛이 노골이 되네요.
민기야, 민기야, 무섭다.
아, 아, 지금 아직 둠이 지금 팀 파울이 안 걸렸어요, 지금. 남은 시간 1.8초. 남은 시간 1.8초. 둠은 이제 지금 이제 팀 파울 들어갑니다. 자, MS 공격. 박희철. 아, traveling violation. 자, 남은 시간 0.4초. 0.4초면은 볼을 잡자마자 슛이 가능한 시간입니다. MSA 2점 알고 있어야 돼요. 수비할 때. 둠은 한 번의 찬스를 잘 살려야 됩니다. 자, out of bound 공격. 한재규! 오! 아, 아깝습니다. 아, 이래서 48대 46으로 MSA가 1패 뒤에 1승을 거둡니다. 아, 둠도 지금 게임을 잘했어요. 아, 양팀 박수 보냅니다. 아.
양팀 벤치라도 인사 좀 해주세요.